먼저 구형좌표계를 그리면 이렇게 공간상에 하나 점이 있고요. 자, 이것도 자꾸 그려봐야 늘더라고요. 그렇죠? 자, 구좌표계 좌표축을 먼저 나타내기 위해서 직각좌표계 엑스와이지를 표시해주고, 그리고 점 P라는 점이 여기다라고 한다면, P라고 한다면 그 점에서 만들어질 수 있는 구형을 만들어주고요. 자, 구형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 체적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자, 보시는 이런 체적을 만들었을 때 어, 우리가 방위각 파이는 자, 이렇게 파이가 만들어지고 여기서 어, G와 이루는 각을 우리가 네, 세타라고 얘기를 해주죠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요 벡터를 요거를 우리가 R이라고 하죠. 구의 반지름을 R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어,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형태고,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, 이렇게 표현해주면 요 아래쪽으로 만들어지는 요, 요 차이가 나는 만큼 파이 방향으로의 어떤 차이는 d 파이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고, 그리고 R 방향으로의 어떤 차이, 차이는 우리가 디알이라고 표현해 줄 수가 있고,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. 자, 요런 형태에서 이쪽에 있는 거를 우리가 좀 크게 그림을 그려보면, 자, 요렇게 만들어지고 요렇게, 자, 요런 형태의 어, 모양이 만들어지죠. 자, 모양이 만들어질 때 각각을 우리가 어, 여기서부터 어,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방향을 디알이라고 표현해 줄 수가 있고, 그리고 요쪽, 요쪽 방향으로 커지는 거는 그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, 로 d 파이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. 로 d 파이. 근데 로라는 값은 여기서 존재하지 않죠. 그래서 로라는 값을 우리가 이 구 좌표계에서 표현하려고 한다면 r sin 세타가 되고, r sin 세타가 되고 거기에 d 파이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붙여주는 이런 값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게 바로 r d 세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d 세타라는 부분은 여기가 세타인데, 자, G, G축과 이루는 방향이 세타인데 거기서 요만큼의 또 변위가 발생했죠. 요만큼의 변위가 발생했는데 이 변위가 바로 d 세타라는 거고, 이렇게 이렇게 연장을 이렇게 해보면 그래서 이렇게 발생하는 게 d 세타가 돼요. 이쪽으로 발생하는 게 d 세타니까 항상 호의 길이를 구할 때는 각 곱하기 어떤 반지름 이렇게 계산이 좀 호의 길이가 나오니까 이쪽이 r 세타가 되는 거고, 자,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세 변이 만들어지게 되면, 세 변에 대한 미소 길이가 만들어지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다음부터는 간단하게 어, 쓸 수가 있는 거죠. 여기서 어, 이쪽 부분 로 d 파이라는 거, 자, 요, 요 부분들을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, 자, 요거는 뭐 되고요. 요거는 어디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, 음, 자, 요 부분이 여기서 자, 여기에 해당되는 거잖아요. 자, 자, 여기에 해당되는 거. 자, 여기에 해당되는 거는 여러분들 생각할 때, 어, 아까 로 d 파이라고 그랬죠. 그 로 d 파이라고 한다면, 어, 파이가 해당되는 건 여기에 해당되는 거고, 로라는 값은 요게 수직으로 쭉쭉쭉쭉쭉쭉 내렸을 때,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내렸을 때 여기서 요만큼에 해당되는 거죠. 자, 자, 요만큼에 해당되는 거고, 자, 자, 요만큼에 해당되는 것을 계산하는데 지금 표시된 요 주황색은 우리가 무엇으로 따져볼 수가 있냐면, 자, 요 R로 표현해주면 요만큼이잖아요. R로 표현해주면 요만큼의 거리. 그래서 마치 삼각형을 만들어 보면 이렇게, 자, 여기 R이 되는 거고, 요만큼이 로가 되는 거고, 요만큼이 G가 되는 형태입니다. 지금 그림으로 좀 표현하기 좀 어려운데 여기 지금 표시된 요 삼각형이 지금 제가 표시한 요 삼각형. 자, 로라고 하는 요 점은 우리가 뭘로 표현할 수 있냐면 여기가 세타잖아요. 그럼 여기는 구십 마이너스 세타야. 구십 마이너스 세타니까 로라는 점을 우리가 표현해, 표현하면 코사인 구십 마이너스 세타에다가 R을 곱해주면 그 값이 나오고, 그럼 R 사인 세타라고 바로 써줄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여기 요 해당되는 값이 여기 이렇게 표현됩니다. 사실 구좌표계에서는 로라는 개념은 없어요. 로, 로라는 개념은 없는데 우리가 어, 개념상으로 앞에서 우리가 그 원통좌표계랑 조금 유사하게 생각을 하다 보면 이런 형태가 나올 수 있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세 변이 만들어졌다. 체적에서 세 변이 만들어졌다. 그러면 우리가 바로 미소 길이는 D하고 벡터니까 L 이렇게 써주고요. 먼저 써줄 거는 우리가 사용할 A 단위 벡터를 먼저 써줘요. A 어, 세타 A 파이 이렇게 써주고, 자, 그 앞에 자, 에이알 방향으로 에이알 방향이라고 하면 지금 여기서 어, 반지름이 커지는 방향이니까 자, 요쪽 방향이죠. 여기서 보면 지금 표시를 하면 반지름이 커지는 요쪽 방향. 자, 자, 표시는 좀 어려운데 자, 반지름이 커지는 요쪽 방향으로 따져주면 그 앞에 들어가야 될 거는 디알만큼의 어떤 변위가 존재할 거고, 요번에 세타는 어떤 방향이, 어, 방향이냐면 여기서 각이 세타만큼 늘어나는 거니까 이쪽으로 늘어나는 방향이죠. 세타가 이렇게 G, G축으로부터 이렇게 내려가는 방향으로 발생하니까 요게 A 세타 방향인데, 그 A 세타 방향으로 얼마만큼 일어나, 변위가 일어나냐면 D 세타만큼 일어나죠. 그렇죠? D 세타만큼 일어나는데 그 변위의 크기는 요, 요렇게 표현, R 세타, R D 세타.
이렇게 표현되는 거죠. 자, 여기서도 주, 중요한 게 우리가 어, 세타 방향은 그냥 d세타가 되는 게 아닐까, 길이를 표현해 줘야 되기 때문에 길이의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. R이라는데. 자, 이번에는 A 파이라는 거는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늘어나는 거죠. 방위가. 자, 요 방향. 그래서 여기서 A 파이를 어, 표현하면 약간 뭐 이쪽 방향. 지금 약간 그 그림이 좀 헷갈려서 그렇지만 여기서 따진다면 이쪽 방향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되는 A 파이 방향은 즉 뭐와 연관되냐면 요쪽 값, 여기 값과 연관되는데 그거는 아까 이렇게 표현했어요. 요 변위가 여기 사이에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R sin 세타 D 어, 파이 이렇게 들어옵니다. 자, 여기도 보면 어 그냥 단위 벡터 A 파이면 D 파이가 들어가는 거 아닐까? 뭔가 파이에 대한 변화량 이렇게 생각하지만 거기에 길이 성분인 요, 요 파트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요 마자 이것만 해볼게요. 그다음에 미소 면적은 어떻게 되냐면 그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하라고 그랬죠. 이렇게 해서 두 가지, 만약에 내가 A R 벡터를 써줄 거다 그럼 에이알 벡터 먼저 써주고 나머지 뒤쪽 term에서 요 길이 성분 두 개를 곱해줘요. 그래서 R D 세타 곱하기 R sin 세타 써주고 이번에는 이쪽 벡터 A 세타 벡터를 갖고 올 거다. 그러면 앞, 앞쪽 term에서 디알과 뒤쪽 term에서 R sin 세타를 가지고 올 수가 있고, 세 번째는 뒤쪽에서 A 파이를 갖고 올 거다. A 파이를 갖고 올 거다. 그럼 앞쪽에서 DR, 뒤쪽에서 R 세타, R 세타, 아, R D 세타, D 세타 이렇게 갖고 오면은 여러분들이 어, 법선 방향의 미소 면적을 계산할 수 있고, 마지막으로 어, 미소 체적은 체적은 dv 표현하고 각각의 이 앞에 있는 성분들을 그냥 벡터 없이 합해줘라. 그러면 dr 그다음에 r d 세타 그리고 r sin 세타를 해주고 좀 정리를 해주게 되면 r 제곱 sin 세타 어, dr d 세타 d 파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것들 지금 뭐 여러분들이 직접 중요한 거는 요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고요. 요 그림을 그린 다음에 요 어, 미소 체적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미소 길이 한번 만- 찾아보세요. 자, 찾아보게 되면 요 내용들이 외우실 필요는 없고 그냥 예, 그냥 자연스럽게 습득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